근데 본의 아니게 에이스레이서는 광고 <laughs> 영상만 찍는 것 같은데, 예, 지바겐 리뷰하고 나서 또 바로 또 광고를 해달래요. 이게 <laughs> 맞나 싶긴 한데, 그래서 이번에는 네, 또 신차가 나와가지고 그걸 또 리뷰를 해달래. 저는 이미 얻어놨거든요. 예, 코닉세그 Jesko. 야, 진짜 에이스 레이서는 보면은 느끼는 건데 이 슈퍼카부터 하이퍼카까지 뭐 별의별 거 다 나오는 것 같아. 코닉세그 Jesko 같은 경우에는 현실에서 살려면은 30억 정도 있어야 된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야, 30억 넘어가는 차를 여기서는 이렇게 빌려서 타볼 수 있다. 이거 누구나 타볼 수 있는데 그 광고주님이 아무래도 저한테 이제 광고를 자주 맡기시다 보니까 이거 한 번은 내가 뽑아야 되는 게 맞지 않나 싶어가지고 오늘은 요거를 한번 진짜로 한번 뽑아볼 거예요. 근데 저걸로 뽑을 수 있나? 지금 제가 저게 그래서 제가 30만원어치 충전한 거거든요. 충분히 가능한데 저는 10레벨을 찍고 싶어. 그러니까 이 녀석의 요거를 10레벨까지 찍고 싶어. 30만원으로 될까? 아무튼 10레벨까지 찍는 거 목표로 하고, 에이 오늘 어차피 7월 7일이잖아. 7은 뭐다? 행운의 숫자다. 7월 7일은 행운이 2배. 그러므로 이번에는 운이 따라줄 것이다. 아무튼 그래서 지금 이벤트로 요거 이 밑에 3개 저는 이거 이미 다 해놨거든요. 요게 체험권을 주거든요. 이거 여러분들도 에이스레이서 지금 접속하셔가지고 바로 이거 하면은 이거 Jesko 체험 가능하거든요. 그리고 이 체험권을 7장을 모으면은 이제 요 무제한으로 교환을 할 수 있거든요. 저는 그중에서 3장을 모은 상태니까 4장을 더 뽑아야 돼요. 자, 그래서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자, 그러면은 일단은 가볍게 100개 정도까지만 우선 질러봐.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누적으로 지르는 거에 따라서 요거 150번을 최종적으로 지르면 설계도를 하나 줘요. 그래서 체험권이 1.5%네요. 야, 이건 뭔데 0.019%야? 이거 그건가? 잠깐만. <laughs> 아 이거구나. 아, 이거 랭전에서 뭔가 하고 계속 보였는데 이거였구나. 오, 이걸 조정이 가능해? 오, 오, 우와, 우와, 우와. 아, 크기도 키울 수 있구나. 야, 탐낼만 하다 저거. 그래, 없는 거보다는 이렇게 다양하게 많은 게 좋지. <laughs> 여러분들 리얼 키키만 쳐, 리얼 키키. <laughs> 그래서 1.5% 4장을 더 모아야 되거든요. 일단은 한번 뽑아볼게요. 나는 오늘만큼 운이 좋겠지. 에이, 아, 일단 어? 어? 뭐야, 10번에 바로 나왔는데? 아, 역시 운이 좋을 건가? 아, 첫 뽑에 한 개 줘요? 아, 그런 거였구나. 아, 그러네. 여기 확정 획득 이거 써있네. 하지만 오늘의 나의 운빨이라면? 어? 나의 운빨이라면? 하지만 나의 운빨이라면? 아, 만능이 어서와. 그래, 만능이 hi. 천장만 피하면 돼. 아, 그래, 한 번 정도는 천장 칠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한다. 아, 신규 맵. 아, 그래, 오케이. 한 번 정도는 천장 인정. 자, 일단 이거 뽑고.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일단 1000장 한번 뽑고, 그러면 이제 마지막 한 장이네요. 제발 한 번에 나와라. 한 번에. 와! 와! <laughs> 와! Yes! Yes! 아, 오늘 나는 럭키 가이다. 야, 이거를 무제한을 뽑네 결국에는. <laughs> 아이 좋아라. 아이고 야, 이거 3000 질러가지고 이거 27개 남았네. 810코인 아꼈네. 와우, 너무 좋아. 아 잠깐만, 근데 <laughs> 아, 이거 아쉬운데 이거. 그치? 150년 뽑은 해야겠지? 운이 좋으면 부품도 여러 개 얻을 수 있는 거잖아. 가자. 어? 뭔가 떴는데?
에?
야 뭐야! 야 뭐야 이거! 야 뭐야! 체험권 2개! <laughs> 야 채팅 나락, 야 채팅 나락 간다. 야 나 조졌다. 야, 이제 그린 스크린 누르고 이제 죄송합니다 해야 돼? 죄송합니다. 제가 좋은 운으로 인해서 불특정 다수에게 박탈감을 안겨주었습니다. 설마? 이게 뭐야? Wrapping까지. <laughs> 아니 wrapping, 아유, wrapping을 주시네. 아유, 야 잠깐만, wrapping 몇 퍼센트냐? 아유 0.3%. 아유 야, 이야. 잠깐만요. 우와, 이야, 잠깐만. 이야, 이야, 아따마 죽이네. 이야, 멋져불어. <laughs> 주장. 아, 오늘은 7월 7일이니까 아, 나한테 행운이 엄청나게 나오나 봅니다. 차량 레벨은 됐나? 아, 됐다. 여러분들 박수. <laughs> 아이고 뭘 또 이렇게, 아이고 예. 자, 코닉세그 Jesko 풀강. 정말로 이번엔 정말 싸게 먹혔습니다. <laughs> 7초마다 자동 충전 5%, 그리고 자신의 디버프 효과 제거. 예, 정말 깔끔 떠는 그런 차량이에요. 자, 그리고 궁극기 익스트림 니트로. 매초 대량의 니트로 충전을 획득하고 드리프트 할 때마다 즉시 소량의 니트로 충전을 획득합니다. 즉시 생성되는 니트로 충전으로 현재 니트로를 연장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뭔 말이냐면요, 니트로 쓴 다음에 궁극기를 쓰면은 무한정 이어져요. 예, 니트로 한 개로 주행이 계속 가속하면서 가능하다. 예, 장점으로는 이제 운동장 트랙, 그러니까 직선주로만 있는 트랙, 그런 트랙에서는 얘가 굉장히 좋을 텐데, 단점이라면은 이제 내가 니트로를 써줘야지 우리 팀원도 궁극기 게이지가 차는데 내가 니트로를 안 쓰고 계속 쭉 직진만 하니까 우리 팀한테는 궁극기 충전이 잘 안 된다는 그런 단점도 있겠네요. 자, 그럼 ECU는 제가 일단 미리 이렇게 맞춰놓은 상태예요.
자, 그러면은 아, 이것도 안 달려볼 수가 없겠네요. 예, 바로 한번. 잠깐만, 난 랭전 뛰어도 되잖아. 한번 뛰어볼까? <laughs> 한번 뛰어볼까, 랭전? 아, 양보 안 하네. 에이, 양보 안 하네, 개 같은 거. <laughs> 잠깐만, 근데 2차면은 1 곱하기 6이 날까? 아니면은 2 곱하기 3이 날까? 왠지 1 곱하기 6이 좀 더 나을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긴 하거든요. 그치, 무조건 16이지. 그치? 에이스 레이스를 많이 하다 보니까 감이 좀 생겼어. 얘는 무조건 16일 것 같아. 자, 저를 도와주실 멤버들입니다. 자, 이걸로 랭킹전 한번 뛴 다음에 그 다음에 커스텀방 파가지고 우리 6명 모아가지고 한번 합시다. 아, 기왕에 그러면 내전 한번 할 거면은, 제대로 할 거면은 이렇게 하면 되겠네. <laughs> 내전 한번 할 거면 이렇게 하면 되겠네. 내가 이거 돌리면은 여러분들도 돌리는 거야. <laughs> 아, 이 맵? 아, 이 맵 조금 애매하겠는데. 아니야, 나는 할 수 있다. 잠깐만, 내전이잖아 이거. <laughs> 얘들아, 그 알잘딱 천천히 <laughs> 부탁드립니다. 아니 이게 내전에 걸린다고 이게. 와, 12연승 뭔데? 와, 진짜 끈질긴 사람 저거. 자, 어디 한번 Jesko 어디 본격적으로 한번 다뤄볼게요. 일단 1000 니트로를 쓴 다음에 그 다음에 바로 궁극기. 아이고, 오케이. 아, 뭐, 아유 진짜. 잡아. 아유 진짜. 잠깐만, 야, 니트로가 안 끊겨. 야, 니트로가, 아니 이게 그냥 니트로 없이 그냥 계속 가는 거네. 아, 근데 그건 힘들다. 이게 니트로로 드리프트를 탈출할 수가 없네 얘는. 그게 단점이구나. 진짜로 그냥 달리기 맵에서 쓰라 이 얘기네. 오케이, 어떻게 다뤄야 되는지 알았어. 그러면은 이제 한번 우리 재미있는 커스텀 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맵을 얘한테 유리한 맵, 좀 달리기 많은 맵. 근데 이건 너무 기초적인 맵 아니야? <laughs> 서호 독방길. 야, 그러면은 인피니티 프로토타입이랑 경쟁을 하겠네 얘는? 인피니티 프로토타입 있으면은 그걸로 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다. 자, 바로 갑니다. 이렇게 하고 바로 이제 go. 나 그럼 무한궁. 우와! <laughs> 우와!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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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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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아니 그냥 이거 그러니까 이게 니트로가 충전이 되면서 그냥 부스터가 그냥 무한이네 이게. 나이스. 궁 하나 더 채워줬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야! <laughs> 어디가? <laughs> 그래, 이런 맵에서 타라는 거네. 야, 그러면 이거 이런 직선주로 길 고른 다음에 인피니티 프로토타입 그거랑 경쟁을 해야겠다. <laughs> 이게 뭐야 이게.
와, 그럼 진짜 직선에 특화된 녀석들의 대결이네. 저 인피니티 프로토타입이 무한 부스터인데 쟨 대신에 벽에 박거나 드리프트를 하면은 이제 궁극기 게이지가 급격하게 떨어지거든요. 일단 출발하고, 제발 내가 먼저, 내가 먼저 간다. 야, 무친 빨라. 이게 뭐야? 아니 이게 아니 <laughs> 거기 서라 이 녀석! 이 녀석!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너 이 녀석 일로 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이거 수리비가 얼마나 청구된 거야 이거? <laughs> 야, 근데 야, 저 인피니티 저것도 빠르네 저거. 아, 개재밌다. 야, 이게 만렙이 정답이네 이거. <laughs> 진짜 미쳤다 이거. 아, 근데 확실히 그게 있다. 시스템상 자기가 니트로를 써야지 궁극기 충전이 되는데 얘는 궁극기 지속시간 동안에는 니트로를 쓸 일이 없으니까 이 니트로가 나중에 가면 좀 딸리는 증상이 있다. 그러면은 좀 한번 모아보면서 해보는 걸로. 니트로를 모으면서 여기서 그냥 달려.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야, 아니야, 이거 속도 1.5배지? 야, 그래도 개빨라. <laughs> 오, 미친! 아, 박지마. 에, 벌써 썼어? 아, 그러면은 에이. 아, 아유. 비켜, 비켜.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네요? <laughs> 이 사람들 속도에 미쳤어. 야! <laughs> 야! 야! 야, 이거 뭐야? 이게 뭐야? <laughs> 야! 야, 전투기가 이륙하는데? 아, 이거 개재밌다 이거. 아, 근데 확실히 이게 자기가 니트로를 쓸 일이 없으니까 이게 개인전에서는 좀 많이 불리하긴 하다. 팀전에서 서포터를 좀 많이 믿어야 되는 그런 차량이네. 자, 이렇게 에이스 레이서 오늘도 이렇게 플레이를 해봤고, 야, <laughs> 제스코 이 차량을 광고비에서 조금 떼가지고 내 돈으로 질러봤는데, 야, 이게 이번에는 좀 싸게 먹히긴 했네요. 되게 운 좋게 싸게 뽑혀가지고 거기에다가 wrapping까지 아주 알차게, 예, 그리고 요거 10레벨까지 그냥 알차게 그냥 딱 하고 하니까 오늘은 좀 기분이 좋네요. 근데 이 차를 실제 랭저에서 타고 다닐지는 모르겠다. 왜냐면 나는 죽을 때까지 GTR이기 때문에. <laughs> 코닉세그 Jesko 여기까지 타봤고요. 일단 여러분들 이거 렌탈로 한번 타볼 수 있거든요. 예, 요거 에이스에서 접속하셔가지고 요거 한 번씩 한번 체험을 해보시기 바랄게요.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 바이.